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 오늘도 인사드리는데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어떻습니까? 겉보기에도 약간 귀염스럽죠. 하지만 미니 지바겐이라고도 불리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프의 레니게이드 차량이고요. 일 점 육 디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보편적으로 자전거 아니면 레저를 즐기시는 분들이 견인하시기에도 아주 가성비 있게 운용하는 차량인데요. 실용적인 공간성과 연비까지도 아주 훌륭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이 차량은 십구 년 이후 이십 년식부터 페이스리프트가 됐기 때문에 전면부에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디자인이 바뀌면서 메리트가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이 차량은 이십 년 오월 이십이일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메리트 있게 준비한 선팀장이죠. 자, 거기에 이어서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는 깔끔한 차량인데요. 지금 보험액이랑 소유자 변경 이력 띄워드릴게요. 네, 지금 이 상태이기 때문에 엄청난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흰색 바디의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천삼백삼십만 원에 준비했는데요. 이천만 원 초반대의 미니 지바겐 느낌을 충분히 느낄 수 있으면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에 적극 추천드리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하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인치 휠이 보여주고 있었고요. 타이어 잔해량도 많이 남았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타이어에 대해서도 절대 걱정이 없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외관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가 상당히 눈에 띄죠. 리미티드에서만 볼 수 있는 엘이디 라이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범퍼 디자인도 약간 머슬머슬, 그리고 오프로드의 강자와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양쪽 다 라이트 상태 깔끔하죠. 백화현상 찾아볼 수가 없었고요. 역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디자인으로서도 한껏 더 멋을 끌어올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면부 설명드렸습니다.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측면부로 넘어오셨습니다. 이 레니게이드 차량 같은 경우에 여성분들도 다들 좋아하시는 디자인인데요. 약간 각진 디자인 때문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한번 보여드리면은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사이드미러 안쪽에 있는 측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위쪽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roof rack과 뚜껑을 수동으로 개폐하는 게 아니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작동을 시킬 수 있다라는 메리트까지 있었고요. 지금 측면부 봤을 때 크롬이 보여지지 않습니다. 흰색과 블랙 포인트의 아주 조화로운 측면부 모습까지 확인해 보았고요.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뒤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테일 램프의 차이점이 또 한번 보여주시죠. 안쪽에 흰색 포인트가 아니라 조금 블랙 베젤을 하면서 면마감 테일 램프가 미음자로 나오는데요. 와, 테일 램프도 이 각진 디자인에 동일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 레니게이드와도 잘 어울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트렁크 lid나 범퍼의 플라스틱 부분도 큰 기스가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깔끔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어서 하단부에 있는 후방 감지 센서와 가운데 후방 카메라였고요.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레저용으로 즐기시기도 아주 안성맞춤이죠. 자전거 혹은 오토바이를 견인하시고 안쪽에는 그에 맞는 장비들을 많이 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luggage 스크린 밑으로 내장재도 깔끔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네, 이중 수납함까지 보여지기 때문에 수납함 걱정은 없을 것 같고요. 이 열까지 폴딩이 가능합니다. 길게 실으실 때도 이 열을 접으셔서 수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레니게이드 차량 리뷰 드렸는데요. 와, 외관과 트렁크 공간성은 퍼펙트했습니다. 그렇다면 실내는 어떨지 영상으로 보시고 옵션과 특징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연식과 키로수가 얼마 안 된 차량들은 당연히 이만큼 깔끔해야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이 차량도 동일하게 깔끔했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핸들 뒤편에 버튼식 시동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네, 연식이 얼마 안 된 차들은 디젤과 가솔린을 두고 봤을 때도 큰 이질감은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점이 매력 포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상 나오는 경고등 없죠. 그리고 실주행거리가 삼만 육천이백오십삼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트립 모니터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같은 경우에도 오, 큼지막하면서 그립감도 아주 훌륭하고요. 지금 사용감도 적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이었고요. 이어서 왼쪽 하단부로 한번 넘어오시면 오토 라이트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차 주문의 센스, 이 디퓨저 디자인도 보여지고 있었는데 그 하단부로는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스를 눌렀을 때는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지금 후방 카메라 화질도 양호하고요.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토 에어컨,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주차 감지 센서 보여졌고요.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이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기어봉 하단부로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스탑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였고요. 컵홀더 두 개, 그 밑으로 armrest 같은 경우에는 깊숙하게 수납 공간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그 위쪽에는 현재 이씨엠 룸미러였고요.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작동되는지 확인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sunshade며 선루프며 완벽 작동됐습니다. 자, 일 열 설명드렸습니다. 이 열로 넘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 넘어왔습니다. 좀 공간성 같은 경우에 먼저 설명드리면은 운전석이 B필러를 약간 뒤로 넘겨와 있지만 legroom의 불편한 공간은 성인분들도 크게 느끼시지 않을 것 같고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말할 것도 없었고 시트의 푹신푹신함도 승차감에 한몫을 더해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으로 이십 년식 리뷰 드렸는데요. 와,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우수했지만 여러분 가성비 있는 금액까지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것 같습니다. 자, 레니게이드 외관 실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음 듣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룸 보여드리면서 엔진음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리뷰드린 지프의 레니게이드 차량 여기까지였고요. 엔진음도 큰 이질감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십 년식의 키로수까지 짧은 레니게이드 차량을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천삼백삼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